I want more berries. It's so wonderful and warm. Breathe me in, breathe me out.
저작권 때문에 계속 들지를 못하겠어요.
Never heard before. I'm indecisive.
자, 출근길 항상 이 길이 막히네요. 출근길은 몸이 무겁죠, 항상.
I know for sure. I hope I'm not the only one that.
uvo 내비인데 화면이 굉장히 큽니다. 10.5인치 정도 되나요, 이게? 이것도 근데 옵션으로 넣은 거예요. 이 차가 지금 가솔린 2.0 노블레스 등급인데 옵션을 넣습니다. 뭐 크렐오디오 넣고요, 썬루프 넣고요, uvo 내비게이션 넣고요. 네. 근데 크렐 오디오가 뭐야 이거? 크렐 오디오가 uvo를 넣어야지 넣을 수가 있었나? 갑자기 헷갈리네. 그리고 1.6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크렐오디오 넣어야지 이제 달릴 때 가상배기음 우웅 하는 거 가상배기음이 들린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고요. 이 가솔린 2.0은 그런 가상배기음이 없더라고요. 제가 뭐 잘 몰라서 그런가? 어쨌든 현재까지는 발견을 못했지만 하여튼간 없습니다. 가상배기음이 옵션에 다 넣습니다. 스마트 커넥터랑 보조 배터리 빼고는 옵션에 다 넣었어요. 거의 풀옵션입니다. 이럴 거면 그냥 시그니처로 갔어야 됐나? <laughs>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하죠. 뭐 K7로 가야 되느니, 뭐 그랜저를 사야 되느니. 근데 그랜저나 K7, K7 뭐 옵션까지 다 넣으면 4천만 원 그냥 넘기 때문에 무리더라고요. 나중에 혹시나 뭐 돈 많이 벌면 갈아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8시 한 15분 뭐 이후에 오면 될 데가 없어요. 차가 만차가 되기 때문에 좀 일찍 다니고 있습니다. 요새는 새 차다 보니까 <laughs> 주차를 안에다 하고 있어요. 지금 지하 주차장에다가. 이제 뭐 헌차죠. 뭐 2주째 이제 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뭐 크렐오디오 정도도 60만원인가 70만원인가 이제 넣으면 되거든요. 그것도 훌륭하다고 봅니다. <laughs> 제가 뭔데 이런 평가를 하는지. 그냥 뭐 차 잘 알못 뭐 일반인의 관점에서 그러는 겁니다. 아우, 차가 계속 밀립니다. 이게
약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확실히 HUD는 넣기 잘한 것 같아요. 왼쪽에 제한 속도, 뭐 오른쪽에 그다음에 현재 속도, 그다음에 내비게이션 이제 안내 시작을 하면 내비게이션까지 있죠. HUD 저 앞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뭐 좌측방, 우측방, 뭐 측면 뭐 추돌 뭐 경고 표시 있죠. 그것도 이쪽에 뜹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시선을 앞에 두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supervision으로 돼 있는데 supervision cluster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근데 이것도 이제 노블레스 등급, 가솔린 2.0은 노블레스 등급 이상이어야지 슈퍼비전 이게 달립더라고요. 거의 뭐 디지털식이에요. 이거를 이제 노블레스 밑에 등급은 이게 없고 뭐 계기판 바늘, 실제 바늘 뭐 그렇게 섞여 있더라고요. 이것도 뭐 옵션은 그냥 최대한 끌어서 넣는 게, 영혼까지, 통장에 있는 영혼까지 끌어서 모아서 풀옵션을 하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사실 <laughs> 크게 열 일은 없네요. 제가 뭐 담배는 안 피기 때문에. 근데 가끔씩 열면 개방감이 있어서 가슴이 확 트이는, 주행 중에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만족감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바람은 부들부들하네요. 적당히. 야, 세종으로 넘어가는 차들인가봐요. 왼쪽은 세종시로 출장, 세종시로 출근하시는 분들 꽤 있으시죠. 대전에서 거의 뭐 한 30분 생활권이기 때문에. 네. 라디오를 들어볼까요?
It's gonna get difficult to stand, but hold your balance. I just say whatever, 'cause there is no way you're round it. Everyone falls down.
약 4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Fine, it's okay.
주차할 때 N을 놓는 게 좀 헷갈리실 텐데, 이렇게 P로 돼 있잖아요. 브레이크 밟고 살짝 돌리면 이제 N으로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떠요. 예, 좀 약간 살짝 돌리고 계속 그대로 유지해야 됩니다. N 방향으로 살짝 돌리고 그대로 유지하면 이렇게 N으로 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인데 사이드 브레이크는 걸지 마시고.